어제 송언석 원내대표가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를 두고 국민청문회를 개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아, 송언석 원내대표께 두 가지 간단한 질문을 한번 드려보죠. 인사청문회 준비 기간 동안 그렇게 김민석 후보자를 음해하고도 분이 풀리지 않았습니까? 이틀간의 인사청문회를 거치고도 국민을 설득하지 못한 실력이 창피합니까? 아, 국민의힘이 허위사실 유포, 각종 망언, 헛다리 짚기, 조작 현수막질까지 동원했지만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국민은 이미 김민석 후보자를 인준한 것 같습니다. 아, 송언석 원내대표가 어제 국민의 심판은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데, 아, 이 말을 이십삼 년 이월 본회의장에서 송언석 대표께서 했던 명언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반사. 국민의 뜻을 거스르면 역풍이 불게 마련입니다. 몽니 그만 부리시고 국민의힘은 즉각 총리 인준과 추경 합의로 민생 회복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